어, 드디어 왔구나. 내가 녀석들을 습격하는 거지.
근데 계획은 괜찮은 것 같아.
이거 있어.
Their deep, dark fantasies.
컴컴한 숲에서 나타난 무언가가 지금 여러분이 뒤돌 때만을 기다리며 섬뜩하게 웃고 있는 저 괴물처럼요. 파트너는 찾으셨나요? 같은 파트너와 계속 함께하고 싶은 점은 이해하지만 파트너를 찾지 못한다면
자동 탈락이란 거잖아. 주변에서 파트너가 될 만한 사람을 찾아보자.
나랑 팀할래? 이해해.
담력 시험은 무서우니까 이렇게 눈을 감으면 안 무서워. 그러니까 두 번째 라운드에서 나랑 팀하자는 사람이 없어.
어, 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해 저거.
우리 사유랑 팀을 짤까?
탈락하고 말 거야. 내가 해줘야 해.
정말? 내 파트너가 되어줄 거야? 잘됐다. 근데 나 다시 잠들지 않...
담력시험 두 번째 라운드에서 찾아야 할 물건은 부채예요.
오케이. 채 부채를 찾으래. 나 키 커.
여행자, 가자!
따라와. 이거 전에 이거 화살표 안 따라갔다가 씨.
뭐가 떨어졌어.
어 뭐야?
유류, 도망치기!
아이 사유 도망가는데?
아, 진짜네? 도망쳐!
Why are you running?
잠깐만 같이 갈래!
Why are you?
이럴 수가. 내가 자는 곳도 안전하지 않다니. 당장 떠나야겠어. 유류, 도주! 여긴 안전한 것 같...
여행자 또 표정 재밌는 표정 짓네.
이거 우리가 찾던 부채 아니야?
음.
축제 때 쓰는 부채인가 봐. 이번에도 우리가 이겼어. 난 자러 갈 거니까 너희도 빨리 와.
오케이.
못 도망칠 거다! 각종 이상한 물건으로 변해 겁줬잖아.
겁주게 하려던 게 아니야.
실, 우린 축제를 열려던 거였어.
아, 너는 전에 만났던 그 이상한 녀석이구나. 우리 대결하자. 이번엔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. 자, 네 차례야.
어. 어.
여행자보다 더 빨리 끝냈네. 이제 소원을 말해봐.
내 소원은 너희와 다신 만나지 않는 거야.
오.
그게 무서우면 다신 여기에 오지 마.
오지마! 오지마!
슬슬 돌아가 볼까?
유령, 이곳에 유령이 있다고요.
저 세 분은 본 적이 없어요.
농담할 때가 아니라고.
농담이 아니에요. 우리가 유령을 만났다!
이거 봐! 표지판에 빨간 글씨가 적혀있어!
그것도 싫으면?
세 번째 라운드의 물품은 카고이타입니다.
그것도 싫으면?
그럼 일단 기다려보자. 어쩌면 무녀 언니가 금방 돌아올지도 모르니까.
될 때 됐네.
아, 뭐야, 바로 시작 안 해 또? 아, 뭔가 바로 시작할 것처럼 말해놓고.
왜 바로 안 해?